오늘 여러분의 수면은 어떠셨나요? 잠들지 못해 뒤척이지는 않으셨나요? 피로는 물론 삶의 질까지 하락하게 만드는 불면증. 이 방법으로 현명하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달의 건강입니다. 오늘은 현대인이라면 한 번쯤은 겪을 만한 잠에 들지 못하는 괴로움과 불편함, 불면증이 발생하는 이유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불면증은 단순한 수면 부족이 아니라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는 중요한 건강 문제입니다. 수면은 우리 몸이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필수 과정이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 숙면을 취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불면증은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불면증이 발생하는 주요 원인들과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숙면을 돕는 음식들에 대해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알려드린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달의 건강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면증이 발생하는 원인은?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문제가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증상 중 하나입니다. 불면증이 발생하는 이유는 매우 다양하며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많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불면증이 발생하는 원인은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 스트레스와 불안. 불면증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스트레스와 불안입니다. 우리의 뇌는 낮 동안 경험한 일들을 처리하고 감정을 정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스트레스나 걱정이 쌓이면 뇌 또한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밤에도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기 때문에 깊은 수면에 빠지기 어려워집니다. 특히 중요한 시험이나 직장 문제, 인간관계로 인한 갈등 등이 있는 경우 불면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 불규칙한 생활 습관. 평상시 생활 습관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 또한 불면증을 유발하는 주요 요인 중 하나인데요. 예를 들어 늦은 밤까지 스마트폰을 사용하거나 티비를 시청하게 되면 강한 블루라이트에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블루라이트는 뇌에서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졸음을 방해하며 결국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깨뜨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뇌가 낮과 밤을 구분하는 기능이 흐려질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겠죠.
또한 늦은 시간에 과식을 하거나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를 섭취하면 위장 활동이 활발해지고 몸이 각성 상태가 되어 바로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삼. 급격한 호르몬 변화. 급격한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도 불면증 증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특히 갱년기나 임신, 월경 전후와 같은 시기의 여성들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수면 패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주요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은 수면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갱년기에 접어들면서 이 호르몬 수치가 급격하게 변하게 됩니다. 그 결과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고 안면 홍조나 야간 발한과 같은 증상이 동반되면서 깊은 수면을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사. 불규칙한 수면 습관. 수면 습관이 규칙적이지 않을 때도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주말마다 늦잠을 자거나 평소 수면 시간이 일정하지 않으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깨져서 자연스럽게 잠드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수면 패턴이 들쭉날쭉하면 밤이 되었을 때 피곤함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자야 할 시간에 깨어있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이유들로 발생하는 불면증은 여러 가지 문제를 초래할 수 있는데요. 먼저 신체적으로 살펴보자면 잠이 부족하면 면역 체계가 약화되어 감염에 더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수면 부족은 심혈관계 질환, 고혈압, 당뇨병 등 여러 만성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신체의 호르몬 균형이 깨져 체중 증가나 대사 문제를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신적으로도 불면증은 큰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수면 부족은 집중력과 기억력 저하를 초래하여 학업이나 직장 생활에서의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불면증은 우울증, 불안장애와 같은 정신건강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으며 이런 심리적 스트레스는 다시 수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불면증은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수면 부족으로 인한 피로는 대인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 짜증을 느끼거나 감정적으로 무기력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업무 효율성이 떨어지면서 직장에서의 성과가 저하되고 이는 경력이나 직장 내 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국 불면증은 단순한 수면 문제를 넘어서 신체 건강, 정신적 웰빙, 사회적 관계 등 다양한 영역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복합적인 문제로 여겨집니다.
지금까지 불면증의 대표 증상과 발생하는 문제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히 피곤한 것이 아니라 개인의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것은 물론 장기적으로는 사회 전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다음으로는 불면증의 증상을 완화하고 좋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불면증에 좋은 음식과 생활습관. 불면증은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겪는 흔한 문제로 수면 부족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다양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고 불면증을 완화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음식과 생활 습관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은 신체의 생리적 반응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일상에서의 습관은 수면 패턴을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면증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갖추는 것이 필수적이겠죠. 지금부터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과 좋은 음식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규칙적인 수면 습관 유지하기. 가능하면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정한 수면 리듬을 유지하면 신체가 자연스럽게 졸음을 느끼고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를 위해 평일과 주말에 수면 패턴을 최대한 일정하게 유지하고 아침에는 산책 등을 통해 햇볕을 쬐어 생체 리듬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 고카페인 음료를 섭취하는 습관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카페인은 강력한 각성 효과가 있어 오후 늦게 섭취하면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커피, 녹차, 탄산음료와 같은 카페인 함유 음료는 저녁 이후에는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 취침 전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스마트폰, 티비, 컴퓨터 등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생성을 억제하여 수면을 방해합니다. 취침 한두 시간 전에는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대신 독서나 명상 같은 편안한 활동이 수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늦은 시간에 스마트폰을 사용해야 할 경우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 세 번째, 편안한 수면 환경 조성하기. 침실은 수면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나치게 밝거나 소음이 많은 환경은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침실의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이 도 정도의 시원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으며 조명을 너무 밝게 하지 않고 간접 조명을 활용해 부드러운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침구류는 피부에 닿았을 때 편안한 촉감을 주는 소재를 선택하고 베개는 개인의 수면 자세에 맞춰 목을 지지할 수 있는 형태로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수면을 돕는 음식 섭취하기.
숙면을 돕는 음식에는 멜라토닌과 트립토판이 풍부한 식품들이 있는데요. 멜라토닌은 체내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으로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자연스럽게 졸음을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멜라토닌이 풍부한 체리, 바나나, 토마토 같은 식품을 섭취하면 이 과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트립토판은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세로토닌은 기분을 안정시키고 이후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숙면을 도와줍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우유, 견과류, 오트밀, 연어 등이 있으며 특히 잠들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시면 몸이 이완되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불면증의 문제점과 대표적인 증상, 그리고 이겨내는 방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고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규칙적으로 수면 습관을 정돈하고, 두 번째, 취침 전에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세 번째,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고, 네 번째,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체리, 바나나, 우유와 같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직접 실천해 보시고 건강한 수면 습관을 통해 삶의 질을 상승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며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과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이달의 건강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더 좋은 유익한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달도 더 건강하게 이달의 건강과 함께하세요.